지금 조지아에 그 태풍이 와 비가 많이 왔다고 그러는데 지금 여기 델라웨어, 뉴저지 뭐 이쪽에 지금 이제 구름이 끼면서 약간 태풍의 끝자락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근데 여기 날씨가 꼭 제가 옛날에 한 25년 전에 저희 집사람하고 신혼여행 갈 때 괌이라고 잘 아시지만 또 그런 느낌이에요. 반도를 끼고 있고 날씨가 이렇게 금방 흐렸다 햇빛이 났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개 잡는 개망이네요. 자, 저기 오늘 그 델라웨어 하느란 농장에 와 있습니다. 사장님과 함께 이 농장 투어를 할 텐데요. 하느란 농장은 이 메릴랜드 살리스베리에 위치해 있고 주로 뭐 발티모어와 뉴욕 쪽, 와싱턴 쪽으로 wholesale로 나가신다고 하네요. 자, 작물 소개 한번 해주시죠, 사장님. 아주 작물들이 아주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하느란 농장이에요. 하느란 농장은, 원래 처음에는 그 먹거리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몸에 이롭고 좋은 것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네.
한국 사람이 아무래도 체질상 맞는 게 한국 그 베지터블이 아닌가 싶어서 그 한국의 특산물을 위해서 제가 한국에 한 2년 전에 한 한 달 정도 그 특산물 투어를 좀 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 그 선별된 게 두릅 종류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한국에서 좀 어렵게 두릅 종류를 몇 가지 들어왔습니다.
네.
그 중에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엄나무.
저거요?
예, 엄나무가 지금 뭐 몇백 그루 들어와서 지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까지 뭐 많지 않은 숫자이기 때문에 아주 상품성으로 제가 뭐 판매를 한다든지 하기에는 좀 어렵지만은 앞으로 2, 3년도 잘 가꾸어서.
그럼 요게 크면 나중에 가시가 나오겠네요.
아니요, 이거는 가시가 없는 엄나무입니다.
아, 없노.
그래서 엄나무는 두릅 중에서는 아주 제왕이죠. 이게 제일 약효도 좋고 또 맛도 아주 일품이죠.
예.
그래서 가시가 또 없고 하기 때문에 드시기에도 좋고 관리하기도 좋고.
예. 예.
이제 또 풀이 제일 많은 관리가 안 되는 걸 딱 찍으시네요.
<laughs> 근데 꼭 생긴 게 그 카사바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카사바를 키워봤는데, 제가 요에서 가장 와서 가장 크게 제가 매력을 느낀 거는 이 땅이에요.
예, 아, 예, 예, 그렇게 어,
땅이 제가 어릴 때 살았던 그 부산의 해변가에 강하고 그러니까 바다하고 만나는 그런 토사가 이루어진 그런 땅하고 똑같아요.
<laughs> 예, 음, 예, 맞습니다.
너무 예, 좋고 아주 작물이 너무 멋있게 이쁘게 자라는데 저는 이 초록색을 보면은 그렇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네, 예. <laughs> 저도 이게 이 농장을 처음 소식을 연락을 듣고 와가지고 이 입구에 들어오는데 꼭 어머니 뱃속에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포근함을 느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뭐 두 말도 안 하고 자우장 이 농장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지금은 이렇게 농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럭키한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예.
예, 그렇게 되고 지금 그 옆에 지금 보이는 요 두릅은 이 한국에서 아주 선풍적인 인기였죠.
예.
여름 두릅이라는 서머 두릅입니다.
예.
요거는 예, 그래서 요거는 예, 요게 좀 더 커야 되겠죠.
제가 본 것 같아요. 잎을 따가지고,
이제, 지금 요거 보시면 되겠네요.
예.
요 정도 되는 거를 이렇게 채취를 하면은 그 바로 밑에 또 나와 있는 잎이 있죠.
예. 예. 그렇죠. 예.
요게 이제 계속 자라서 금방 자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 10월 달까지 이렇게 계속 채취를 할 수 있고, 맛이 아주 쌉쌀하고 또 장아찌 종류를 담궈 놨을 때 아주 최고로 맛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그 아주 특별한 그 쌉쌀하고 이런 그 한국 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작물이죠. 이런 것들이.
예.
이따 한번 드셔보시자고요, 이거를요.
예. 아직 고기하고 보면 좋겠네.
그리고
<laughs> 제가 듣기로는 이 두릅나무 순이 인삼보다 버금가는 그런 사포닌 성분을 가졌다고 제가 들고 있거든요.
어휴, 최고죠. 예, 예, 예. 어우, 그렇죠.
예.
많죠. 그리고 지금 이제 요게 보이는 게 이게 땅두릅입니다. 요게 땅두릅인데 지금 왜 땅두릅이 저렇게 땅에서 이렇게 컸냐라고 하죠.
아,
지금 이제 처음에는 여기 땅에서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 거를 땅을 파고 이렇게 연백부까지 채취를 하다가 이제 그 시기가 지나가면은 이제 이렇게 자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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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라는데, 이것도 제가 이제 씨를 들여다가 이렇게 지금 시딩을 해가지고 이제 키운 것들이에요.
와우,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뭐 이게 땅두릅, 이제 모종이죠.
예, 그렇죠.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제가 지금, 예, 올해 제가 또 이렇게 씨로 해서 이렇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어, 저는 하다 실패했는데.
아, 예, 저기도 있죠.
<laughs> 예, 예,
사실은 작년에, 2년 전에 제가 이거를 한 10만 주 정도를 이렇게 모종을 해서 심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요거 한 10,000주도 안 될 겁니다.
예,
그죠?
예.
요만큼 살렸어요. 10분의 1도 못 살렸죠.
오.
그래서,
근데 이 정도 키우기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번식하기 이제 쉽잖아요. 뿌리로 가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죽을 일은 없겠죠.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거를 이제 작년에 제가 2년 전에 실패했던 거를 좀 경험 삼아서 이렇게 올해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다른 일들이 바빠서 지금 풀이 좀 많아서 이제 문제인데, 그래도 요번 주에는 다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땅 두릅이 요게 참 재미난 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면 두릅은 그 봄에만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봄나물로.
예.
그렇죠.
요거는 사시사철 먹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요것도 이 맛이, 이게 아주 진짜 이거 뭐 부침개를 부쳐도 줘도 되고, 그냥 데쳐가지고
예, 예. 장아찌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드셔도 이 맛이 아주 기막힙니다.
예,
이렇게 새순 나오는 것들이 많아요. 요걸 계속, 이게 아주 맛있습니다.
예, 맞아요.
이게 연하고, 저희가 이제 일반적인 상식적으로 봄에만 먹는 나물인데, 실질적으로 제가 해보니까 봄에 먹는 것보다 지금 이렇게 이런 새순 올라왔을 때 이걸 먹는 게 더 아주 별미고 좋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땅두릅은 이 뿌리가 독활이라고 해서 한방에서는 없어서 안 되는 거죠.
예,
구안와사라고 해요. 입이 돌아갔다거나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이걸 티로 해서 계속 먹으면 사람이 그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차분한 그런 기분을 좀 주고요.
예, 예,
한방에서는 아주 많이 쓰이는 그 독활이라는 그런 약재로 쓰입니다.
예,
그래서 꼭 뭐 어떤 병이 있어서 먹는다기보다 나중에 여기 한 4년 정도 되면 약초가 아주 좋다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이제 그때 되면은 이제 뿌리를 캐서 말려서
예, 예,
저희 그 아시는 분들한테 티로 한번 제공해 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버릴 게 없어요, 사실은 이거는요.
예,
이거는 이따가 저희가 이제 고기를 좀 구워 가지고 먹을 건데 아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땅이 몇 에커입니까?
37에이커죠. 37에이커인데
37에커면은 거의 한국으로 하면 한 5만 평 정도 되네요.
모르겠어요. 그 정도 되겠죠. 뭐.
예, 왜냐 1200 하면 한 5만 평 뭐 이쪽 되는데, 야, 한국 같으면 5만 평이면 진짜 끝도 보이지 않는 진짜 마을 지주인데 되게 <laughs> 이렇게 큰 땅을. <laughs>
미국에서는 코딱지만한 땅이죠.
예.
<laughs>
그럼 주로 여기 재배하는 작물들이 어떤 게 있습니까?
작년에는 한국 작물들은 뭐 푸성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어요.
예,
근데 팬데믹 때문에 아주 많은 어려움을 좀 겪었어요.
예,
그래서 올해는 그 유통의 문제가 있어서 많이 줄였어요. 줄이고 그냥 간단하게 미국 그 그레이 스쿼시라고 하는 거하고 그린 스쿼시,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그냥 주끼니 종류죠.
예. 뭐 주끼니 종류. 예,
많이 먹는 그게 지금 한 10에이커 정도 들어가 있고 앞으로도 한 5에이커 정도 더 들어갈 거예요.
예,
그렇게 지금 3차로 들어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옥수수가 그 한국 대학, 괴산 대학 찰옥수수라고, 제가 한국에 가서 이 옥수수 먹고 너무 반해가지고 이 귀하게 아주 씨앗을 어렵게 어렵게 가져와서 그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여기 들어가 있는 게 한 4에이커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어,
2차로.
그 대학 찰옥수수가 맛있긴 한데, 그 나이 드신 분이 드시면은, 예, 틀니가 빠진다는 이야기를.
예. 예. 최고죠. 최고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게 저기 더 좋았습니다. 이거는 그 대학 찰옥수수의 특성이 찰기는 있는데 이빨이 안 달라붙어요.
예.
그리고 그 알이 크고 탱탱하고 또 그 손으로 띄면 하나를 하나를 잘 떨어집니다.
아, 예. 아,
그래서 그 틀니도 많이 어르신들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 틀니 갖고 있는 분들도 이 옥수수는 아무리 이빨이 안 달라붙게끔 잘 드실 수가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먹어본 옥수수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반해 가지고 이 옥수수 씨를 사실은 좀 illegal이지만은 어렵게 어렵게 해서 들어와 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했습니다.
오, 예.
그래서 지금 이 농장에서 하고 있는 게 한 4에이커 정도 들어가 있고, 다른 농장에 또 한 2에이커 정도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올해 한 20만 주, 20만 주 정도, 10만, 15만 주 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땅이 넓은데 여기에 물은 어떻게 줍니까?
물은 이제 지하수 우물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물에서 뽑아서 예, 예.
다 irrigation으로요. 예.
그 irrigation 이제 사실은 이제 미국에는 그 지상으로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희 한국 특산물, 한국 농산물이 특성상 무, 배추 뭐 이런 거 빼놓고서는 다 땅에 주립테프, 예, 예, 주립테프를 집어넣어서 관주로 물이 들어가게 돼 있죠.
예. 관주로 하는 게. 예.
그렇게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어거스타에서 조지아에서 해보니까 관주로 하면 일은 많은데 이제 증발하는 것도 작고 잘 크는데 그 스프링클러로 하니까 편하긴 한데 그러니까 물이 있는 게 한정이에요.
예. 예.
죽어 돌아서면 말라버리고 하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관주가 좋은 게 저희가 그 원하는 영양소를 관주를 해서 항상 넣어줄 수 있으니까 또 작물들이 아무래도 뭐 먹는 게 좋으면은 건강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 먹을 것만 한 100 정도 이렇게 심어놨어요.
예.
이게 어저께부터 열리기 시작했는데 오늘 지금 밑에 보면 막 제법 많이 열렸죠. 아까 땄는데, 야, 오이가 아주 먹을만 합니다.
예, 예, 예.
좀 맛있고.
예.
그리고 이제 예,
자, 예, 사장님 오늘 그 감사드리고요.
예,
계속 농장 좀 투어를 하면서 설명해 주시고요.
예.
자, 여러분 이제 여기서 마쳐야 되고요. 제가 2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 이 하느란 농장에서 딴 싱싱한 두릅을 가지고 맛있게 한번 저녁을 먹어볼게요. 얼마 정도 데칩니까?
한 2분 정도?
이제 찬물에 헹궈 가지고 이제.